오늘 말씀은 13장 1절부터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학생이 되면 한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전에는 책을 한 권도 보지 않았던 사람들이 신학생이 되고 공부를 하다 보면 책 욕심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수업이 은혜가 되다 보니까 수업들이 진짜 은혜가 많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책을 사고 싶은, 더 많이 알고 싶은 그런 욕심들이 생겨서 책 욕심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여러 책들을 사게 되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책에 관심이 있든 없든 사야 되는 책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교재라든가 그런 책들을 사다 보면 많죠. 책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저희 친가에도 아직 다 가지고 오지 못한 책들도 있고 또 지금 저희 집에도 책들이 좀 많이 남아 있는데, 그런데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아이들 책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을 하는데 책장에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책을 정리할 수가 없어서 제 책들을 빼서 처분을 하고 그리고 그 자리에 애들 책으로 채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녀가 생기면 생활의 중심이 자녀에게 맞춰지게 되죠. 아이들이 자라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가정의 우선순위가. 그래서 전에 내가 살아가던 그 모습이 변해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처럼 중심이 옮겨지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변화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그 사무엘상 13장의 내용을 보면 먼저 사울이 40세의 왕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후 2년째에 이스라엘 국가에 한 가지 큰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상비군 제도가 생기는 거예요. 상비군 제도. 원래 사울이 왕이 되기 전까지는 신정체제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유사시에 만약에 다른 적군이 쳐들어왔다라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각 지파들에서 군사들을 이렇게 징집을 합니다. 그래서 침략해온 그 적들을 대적하는 거죠. 물리치는 거죠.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되고 가장 먼저 시행한 국가적 정책이 바로 상비군, 즉 군대를 만드는 작업이었던 거예요. 사울이 왕이 된 배경에는 인간 왕이 우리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눈에 보이는 왕이 우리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백성들의 그 바람이 있었습니다. 사울도 이런 배경을 잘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왕이 된 이유가 국가의 보호를 위한 것, 겉으로는 국가의 보호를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무엇이 필요할지를 고민을 했을 것이고, 고민의 결과 상비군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큰 틀에서 보자면 이스라엘의 국가의 제도적 변화입니다. 신정체제에서 왕정체제로 변화가 이루어졌고, 필요할 때 징집하는 지원자들을 주축으로 군대를 형성하는 민병대 형태에서 군인을 징집하고 전문적으로 훈련시키면서 군대를 운용하는 상비군 제도로 변화된 거예요. 체제가 변화된 거예요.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요구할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경고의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왕이 자기를 위해서, 왕 자신을 위해서 아들들을 착취해 갈 것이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왕 자신을 위해서 병거를 몰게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왕이 생긴다라는 말은 곧 군대가 결성된다라는 것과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발생하는데, 왜 왕이 세워지는 것과 군대가 징집되고 상비군 제도가 도입되는 것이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인가? 한마디로 왕은 왜 군대를 필요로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그 중심에 국가를 보호하는 존재가 누군가에 대한 인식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정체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국가를 유지하고 보호하신다라는 전제하에 이루어지는 정치체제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요구했던 게 바로 왕이잖아요. 왕정체제. 즉 이스라엘의 유지와 보호를 하나님이 아닌 인간 왕과 그의 군대에게 우리가 일임하고 싶다라고 해서 얻어진 것이 왕정체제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마음이었단 말이죠. 자신들의 중심이 보이지 않는 리더십으로부터 보이는 리더십으로 넘어간 거예요. 나의 중심의 삶에서 아이들 중심의 삶으로 넘어가면 내 책장을 아이들에게 다 넘겨줘야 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리더십에서 보이는 리더십으로 그 중심이 넘어가 버린 그들에게 있어서 체제의 변화는 불가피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사울의 상비군 제도의 도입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전체의 불신앙이 가시적으로 나타난 모습인 겁니다. 삶의 중심이 보이지 않는 리더십, 우리의 왕이시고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 맞춰져 있지 않으면 그 삶은 반드시 체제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전도사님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너무 마음에 와닿아요. 그 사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그 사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려면 그가 시간을 어디에 사용하는가, 그가 돈을 어디에 사용하는가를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너무 와닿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지 않으면 돈을 사용함에 있어서 그 가치관의 체계가 달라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업에 사용하던 물질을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거룩한 청지기 의식으로 그 물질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사용하던 그 물질을 이제는 나의 향락과 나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위해서 사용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나의 시간을 할애했었는데 그 시간들을 점차 세상에 즐비한 자극적인 것들, 재미있는 것들, 나를 신나게 만드는 것들을 탐닉하고 찾는 것에 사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께서 주신 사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광범위하게 사용하던 나의 인생의 그 시간들을 이제는 나를 위하고 나의 가족을 위한 제한적이고 소극적인 곳에 전부 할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체제가 바뀌는 거예요. 내 인생의 정책이 바뀌는 겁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바뀌는 거예요. 내 중심이 옮겨지면 바뀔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의 중심을 지켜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인 거죠. 상비군 제도를 도입한 데에는 그러한 이유 말고 사울 나름대로의 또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바로 왕으로 즉위한 후에 백성들에게 신임을 얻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고 아직도 전쟁이 아직 마무리되지가 않았죠. 러시아 사람들이 원래 전쟁이나 싸움을 굉장히 좋아하는 민족성을 지녔다고 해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경제가 큰 타격을 받게 되는데 그럼에도 전쟁을 일으킨 그 대통령에 대한 그 지지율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우크라이나 침공 한 달 후에 그 러시아 대통령 푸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을 조사를 했더니 83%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많이 떨어졌지만 그런 것을 보면 영 근거가 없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것처럼 사울도 백성들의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 뭔가 공적이 필요했는데 왕으로서의 공적을 가장 분명하게 확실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전쟁에서의 승리인 거죠.
따라서 상비군 제도의 도입이 정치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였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을 실행하는 과정이나 결과물이 영 엉성했던 거예요. 우선은 상비군 체제를 도입을 하는데 군인의 숫자가 겨우 3,000명이었어요. 왜 군인의 숫자를 3,000명만 모았는지 구체적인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군대를 모집을 할 거면, 징집을 할 거면 많이 징집해서 다른 민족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가 확실하게 막아내고 또 뭔가 우리의 이렇게 피해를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숫자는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3,000명이라는 숫자는 그런 일을 우리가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안전하게 방어한다는 개념에서 그게 크게 사실은 의미 없는 숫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찌저찌 3,000명을 징집을 했고 이 3,000명을 가지고 전투를 치를 첫 번째 타겟을 선택했는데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은 당시 굉장한 강대국이었거든요. 이스라엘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강대국이었습니다. 아직까지 청동기 문명이었고 군인들에게 칼 한 자루 보급할 수 없는 그런 이스라엘이 오래전부터 철기 문명을 영위하면서 강력한 무기들을 모두 다 보급한 그런 블레셋을 건드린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 대한민국이 미국을 건드린 것보다 더 큰 사건인 거예요. 너무 무모한 행보죠. 이런 전투력 측면에서 전면전은 불가능하다라고 사울도 판단을 해서 3,000명 중에서 1,000명을 다시 선발을 하고 이 1,000명을 아들 요나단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게릴라 작전을 펼치도록 만들어요. 치고 빠지라는 거죠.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속국이었습니다. 블레셋이 보니까 이 건방지거든요. 감히 건방진데 생각도 없어 보여요. 우리 밑에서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따위가 감히 고작 1,000명으로 우리를 건드려? 이놈들 기어오르지 못하게 버릇을 고쳐놔야겠다 라고 하면서 블레셋이 그 게릴라 작전을 전면전으로 키워버립니다. 사울이 나름 정치적으로 그렇게 미련했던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성경의 사울의 모습들을 보면. 그런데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을 겁니다. 이걸 예측했으면 군인의 숫자를 훨씬 더 많이 징집을 했거나 애초에 블레셋을 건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자신에게 지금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백성들의 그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 내놓았던 나름대로는 상당히 훌륭하고 효과적일 것이라고 예측했던 그 일이 오히려 굉장한 위기를 초래하는 원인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문제가 왜 발생했을까요?
매우 효과적일 것이라고 확신했던 상비군 제도와 블레셋에 대한 게릴라 작전이 오히려 예상을 뒤엎고 더 극한의 상황을 초래하게 만드는 원인이 왜 발생했느냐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정체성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라는 그 정체성이요. 사울은 자신의 왕됨의 원인과 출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찾은 겁니다. 이 백성들이 왕을 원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나를 지지했기 때문에 내가 왕이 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고, 따라서 왕의 자리를 내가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는 백성들의 지지를 얻어내야 된다라고 착각한 거예요. 사울은 블레셋을 상대로 게릴라전을 명령하면서 속으로 일전에 아람 군대를 격파했던 그 순간의 희열과 승리의 함성을 기대했을 겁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사울은 최소한 백성들에게 우리에게도 군대가 있다, 걱정하지 마라. 이 군대가 블레셋을 상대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블레셋을 상대로 이렇게나 좋은 이득을 취했다 라고 하는 승리의 소식을 전함으로써 자신에 대한 지지율을 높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완전히 벗어나서 전면전으로 확대되어 버렸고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을 지지해야 될 그 백성들은 완전히 패닉에 빠졌습니다. 6절에 보면 백성들의 심리 상태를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세 단어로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절박했다, 숨었다, 떨고 있다. 지금 이 위기로 인해서 너무 절박해졌어요. 무서워서 숨어버렸고 그렇게 숨은 곳에서 덜덜덜덜 떨고 있는 겁니다. 사울은 자신의 왕됨에 대해서 완벽하게 착각했어요. 그가 왕으로 세워진 것은 근본적으로 백성이 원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세워졌던 겁니다. 백성이 아무리 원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자신은 왕이 될 수 없었던 거예요. 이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으니 엉뚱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방향이 엉뚱하니 그 목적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도 없는 것이고, 애초에 하나님의 백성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망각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가만두지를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달이 난 거예요, 지금.
자신의 자리를 더 확고히 하고 백성들의 지지를 얻어내겠다고 했던 그 목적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신 거죠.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습니까? 나의 정체성에 대한 바른 인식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것을 망각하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과 나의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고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을 신뢰할 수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밑바탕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이 범위 밖에서 자꾸 내 살 길을 찾게 되는데, 그렇게 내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부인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나를 진정한 평안으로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나의 딸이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런 순간에도 나의 뜻 안에서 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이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포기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너는 내 아들인데, 너는 내 딸인데 왜 자꾸 그릇된 길로, 왜 자꾸 그릇된 방법으로 나아가는 거야? 왜 자꾸 나를 떠나서 살 길을 찾으려고 하는 거야? 하나님은 그 그릇된 길, 그 잘못된 길, 내가 가야 할 길이 아닌 그 길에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손을 쓰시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와 나의 고집이 만나는 그 순간에 꽝 하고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일이 꼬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 충돌의 순간에 사울 왕의 완벽하다라고 판단했던 그 정책과 행보가 오히려 사울 왕 자신과 온 백성을 두려워 떨게 만드는 원인이 되어버렸고, 공포에 사로잡힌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저 숨어서 덜덜 떠는 것밖에 없었던 겁니다. 백성들의 이런 반응을 바라보는 사울은 어땠을까요? 사울은 어떻게 했을까? 사울의 반응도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해 볼게요. 예전에 잠깐 왕의 제도를 이야기하면서 이방 왕들과 이스라엘 왕 사이에 큰 차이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 왕에게는 전쟁 선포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이 왕에게 없다라는 겁니다. 왕이 전쟁을 선포할 수 없어요. 대제사장이나 선지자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전쟁 선포에 대한 여부를 여쭤봅니다.
하나님이 전쟁해라 하시면 대제사장이나 선지자가 전쟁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쟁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의 게릴라 작전으로 인해서 블레셋이 잘 걸렸다 그러면서 전면전으로 이 전투를 확장시켜버렸죠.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 코앞에까지 지금 블레셋이 닥쳐 들어온 겁니다. 기세가 등등해서 우리 앞에 진을 쳤고 지금 당장 저들이 지쳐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전쟁 선포권이 사울 왕에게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 전쟁 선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권한 자체도 사울 왕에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권한을 지니고 있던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내가 7일 뒤에 갈 거니까 기다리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내가 가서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대한 여부를 여쭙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기다리라고만 합니다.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하죠. 사무엘이 약속한 7일째가 돼도 안 오는 거예요. 블레셋은 지금 엄청난 군대를 몰고 와서 우리 앞에 진을 치고 있죠. 백성들은 이 사무엘을 기다리는 7일 동안에도 너무 덜덜덜 무서워서 하나 둘 군대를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약속한 날이 됐는데도 사무엘이 오질 않으니까 군대를 이탈하는 숫자가 더 많아져요. 이런 상황에서 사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간적으로 사울은 지금 정말로 할 만큼 다 한 거예요. 7일 동안 이 위급하고 위험한 순간에 7일을 기다렸어요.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지금 사울과 그 군대와 이스라엘 민족이 처한 상황을 생각하면 사울한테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사울은 어쩔 수 없이, 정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제사를 드립니다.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블레셋이 언제 진군해 올지는 모르는 상황에서 얼른 제사도 드리고, 그래서 전쟁을 선포해야 우리도 대비를 하죠. 뭐 전쟁에 우리 이제 싸우자면은 곧바로 싸울 수 있는 겁니까? 준비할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사울이 어쩔 수 없이 직접 제사를 집례를 했는데 때마침 기다렸다라는 듯이 제사가 끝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사울을 향해서 오늘 본문에서 굉장한 폭언을 내뱉죠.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사울을 크게 책망을 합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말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랬습니다. 당신은 약속한 시간에 안 오죠. 군사들은 하나둘 이탈하죠. 블레셋은 우리 앞에서 진치고 앉아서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구해야 됐기에, 하나님의 은혜는 구해야 됐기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사울 왕의 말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해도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던 거잖아요. 내 마음대로 전쟁하려고 제사 드린 게 아니라 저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우리가 그걸 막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 같아서 하나님께 은혜를, 하나님께 도와달라는 그 기도를 드리고자 제사 드렸어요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제사 드렸다라는 겁니다. 이게 틀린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제사 드렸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것은 전쟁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없으면 전쟁을 하지 않겠다라는 믿음이었던 거예요. 전쟁하는 것을 전제로 해놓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는 은혜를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지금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마저도, 이 순간에 마저도 칼과 방패를 내가 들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무식한 결단과 순종을 하나님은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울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얼마나 많이 닮아 있어요. 내가 원하고 바라고 바라는 목표와 청사진을 다 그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 기도하는 거 너무 좋죠. 참 좋은데 그 전에 그 목표와 청사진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에 대한 부분을 묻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청사진은 무엇인가를 고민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내 계획에 대한, 내 자녀에 대한 내가 원하는 그림을 다 그려놓고 하나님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다가도 내 뜻과 맞지 않으면 내 뜻을 내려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려놓으시도록 그렇게 강요하기도 하죠. 하나님 어쩔 수 없잖아요. 내가 이만큼이나 준비해놨는데 어떻게 포기합니까? 내 자녀가 이 회사에 들어가려고 5년씩이나 준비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만두라고 말해요? 하나님 어쩔 수 없잖아요. 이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니냐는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쩔 수 없는 그 상황에서마저도 온전하게 순종해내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순간까지 완벽하게 기다리기를 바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그럼에도 기다리고 말겠다라는 그 믿음, 나의 보호자를 향한 온전한 신뢰, 나의 왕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완벽한 순종, 바로 그것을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사울과 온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온전한 순종을 이루어 내기에는 그들의 마음에 있던 불신앙의 씨앗이 이미 너무 많이 커져버렸다는 것이 문제였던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를 잘 살펴보면 많은 경우에 눈에 보이는 현상들의 마음을 빼앗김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가 많아요. 돈에 내 마음이 흔들려요. 숫자에 내 마음이 흔들려요. 속도, 수치, 크기에 내 마음이 흔들려요. 그래서 이 숫자를 어떻게든 키워내야, 그 속도를 어떻게든 맞춰내야, 어떻게든 크게 만들어야 성공할 것이라고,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의 싸움은 크기와 숫자의 싸움이 아닌데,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싸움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싸움이란 말이에요. 크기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과 신앙의 문제란 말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늘 떡의 싸움을 싸워요. 이 떡의 문제가 우리를 너무 애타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절박하게 만든단 말이죠. 절박하죠. 맞아요. 그거 진짜 힘든 문제예요. 견뎌내기에는 고통스러운 문제입니다. 그게 힘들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사울도 진짜 절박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너무나 무서웠어요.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그 상황도 정말로 위급하고 위험한 순간이었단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싸워서 이루어냈어야 될 목표는 우리를 도륙하려고 기세가 등등하게 진을 치고 있는 블레셋을 통쾌하게 무찌르는 것도 아니었고, 비겁하게 도망가 버리는 군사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라도 더 붙잡아둘 수 있겠는가의 문제도 아니었고, 늦장 부리고 있는 사무엘이 빨리 도착하게 만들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내는 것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만드는 내 안에 불신앙을 견뎌내는 것, 나의 참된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내 안에 불안을 이겨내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해내는 것, 그것이 그들이 이루어냈어야 될 목표였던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싸워야 될 목표인 겁니다. 떡이 나를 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만든다라는 그 진리를 내 삶을 통하여 증명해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일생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늘 그 진리를 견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드는 내 안에 그 불신앙과 치열하게 싸워냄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절박한 그 상황 가운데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그럼에도 주님의 뜻을 기다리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는 믿음의 강단으로 온전하게 순종해낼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